사람의 성장이라는 제목으로 어, 잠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람의 성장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뭐 너무나 교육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 안다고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또 알고 계실 거고요. 사람의 성장은 당연히 우리가 이제 원리적으로 보면 소생, 장성, 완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 뭐 이렇게 뭐 여기서 아담 하와가 타락했다, 어? 성장하다가 타락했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이렇게 여기까지 성장한 더 위에 메시아를 만나가지고 다시 중생을 해가지고 더욱 성장해가지고 어, 완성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근데 여기까지 어떻게 성장하는지는 아무도 얘기 안 했죠. 여기까지 어떻게 성장하는지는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요. 또 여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성장하는지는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요. 그 얘기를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누군가 얘기했는데 저한테, 저한테 얘기한 게 아니고 누군가 인터넷에 얘기했나? 얘기를 한 적이 들었는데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자기가 애들을 키운다고 생각했는데 애들은 지가 크더라라는 겁니다. 애들은 지가 알아서 크더라라는 겁니다. 지가 알아서 크더라라는 겁니다. 누가 키워서 그런 게, 누가 키웠어요? 하나님 키웠다는 겁니다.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키우는 것은 누가 키운다고요? 하나님 키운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뭡니까? 우리가 키우려고 막 기를 써. 우리가 키우려고 막 교회에 빨리 가야 된다, 이러면 막 빨리 가자 하면서 막 기를 쓰고 교회를 데리고 가려 그래. 예. 그럼 교회 가면 뭐 있나요? 없어요. <laughs> 교회, 교회장님 설교 말씀은 어? 일 세들한테 맞춰가지고 말씀해놓은 말씀이 있고, 또 교회장님들이 이 세 교육을 못 시켜요. 왜냐하면 영적으로 보면 더 어두운데 어떻게 시켜? 못 시킨다고. 그리고 이 세들은 그거 가지고 교회에 가가지고 어떻게 보면 방황을 하게 된다 이겁니다. 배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 협회에서 이제 뭐, 뭐 여러 행사를 진행하지만은 그거 간다 해가지고 뭐 특히, 특별히 배울, 배울 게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맨날, 맨날 뭐 합니까? 원리 강의를 가르치고, 그죠? 뭐 기도 생활 가르치기 같은 하는데 뭐 아마 자, 이 세들이 가지고 있는 의문점 이런 걸 풀어주지를 못할 겁니다.
또 의미 좀 품으면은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laughs> 똑바로 신앙하라고 이런 소리는 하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키운다는 겁니다. 장성의 완성까지는 하나님이 키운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뭐라고 이제 설명을 했냐면은 육신은 저절로 큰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안 들었어요? 육신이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어? 스물한 살 했다면 완성한다 라고 이렇게 이제 에, 배웠습니다. 또 요, 요, 여기서 책임 분담은 뭡니까? 따먹지 말라는 거죠? 따먹지 말아라는 책임 분담을 하면서 이제 성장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육신도 그죠? 저절로 성장한다 이렇게 이제 배웠습니다. 요 부분을 제가 좀 말씀드려요. 요 부분하고, 예, 우리가 너무 키우려고 이렇게 너무 애들을 키우려고 했다 얘기합니다. 키우려고, 키우려고. 그래가지고 뭐 이것도 배우게 하고 저것도 배우게 하고 뭐, 뭐 그래가지고 이제 키우고 있으니까 우리 통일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배웠, 어떻게 가르칩니까? 그 열심히 데리고 놓으면 키울 줄 알았죠? 교회 열심히 데리고 가면은 클 줄 알았어요. 예. 뭐 잘 크는 애도 있어요. 안 크는 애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뭐 교회 다니는데 그런 행사하는데 뭐 취미 있어가지고 하는 애들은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니까 커요. 그런데 우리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뭐 교회에서 말씀 듣다가 이제 끝나는데 뭐 전혀 클 방법이 없는 거죠. 하나님 키우는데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 키웁니까? 자연을 보고 자연을 접하면서 어, 크도록 만들어놨어요. 자연스럽게 큰다 이 말입니다. 여기까지. 누가 뭐 가르쳐 주지 않아도 지가 보고 배운다 저절로. 근데 여기부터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영적으로는 따먹지 말라는 말씀을 지키면서 성장한다 그랬는데 육신, 육신은 저절로 큰다라고 이렇게 배웠어요. 나 여기서 한마디 하고 싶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 부분도 그냥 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여기서 육신도 완성을 시켜야 돼. 그냥 내가 완성되는 게 아니고 내 육신도 완성을 시켜야 된다 이겁니다. 어떻게 해요? 인위적으로. 그래가 뭐합니까? 우리는 운동을 합니다. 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이대왕님 어떻게 합니까? 훈련을 하죠. 그죠? 이대왕님 시키고 계시잖아요. 예. 그냥 성장하는, 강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단련을 해야 된다. 단련.
그래야 내 몸뚱아리가 완성이 된다 이겁니다. 그 몸뚱아리가 완성된다라고 이렇게 물으니까 뭐 몸뚱아리 다 컸잖아 라고, 그리고 다 컸을 게 완성된 거 아니냐라고 할지 모르지만은, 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이 약하잖아요. 이 몸뚱아리가 어디 뭘 써볼까요? 뭘 써볼 수 있을까요? 이 몸뚱아리 갖고. 응? 이 몸뚱아리 갖고 뭘 써볼 수 있을까? 뭐든 할 수 있는 그런 몸을 만들어야 된다. 뭐든 할 수 있는 몸. 요즘 이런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이 추세로 가고 있죠? 어? 뭡니까 이게 헬스. 피트니스 하면서 막 몸매 막 자랑하잖아요. 막 이래가지고 뭐 몸이 막 이마, 뭐 약물 복용하는 이런 거 좀 안 되겠지만은 아름다운 몸매를 이제 갖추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 이게. 몸땅, 몸뚱아리도. 근데 이거 안 하니까 몸이 약해요. 나는 이게 몸뚱아리도 장성기 완성급에서 더 안 큰다 이겁니다. 물론 이제 뭐 여기 노력하는 만큼 이제 성장할 겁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거니까. 그런데 인위적으로 뭔가를 해야 몸뚱아리도 완성된다. 내가 완성, 완성시킨다는 거예요. 나를, 내 몸을 얼마나 튼튼하게, 내 몸을 얼마나 건강하게, 내 몸이 얼마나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몸뚱아리를 만드느냐는 내한테 달렸다. 이겁니다. 내한테. 우리 이렇게 늙어, 늙은, 나이, 나이 늙은 사람은 늦었지, 그죠? 뭐 다 왼쪽 다리도 건강하고. 그런데 뭐, 가만히 보니까, 인터넷에 오는 거 보니까 뭐, 팔십 먹은 노파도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이러고 있고, 육십 먹은 할머니도, 육십 먹은 할머니 가면 좀 그랬대. 육십 먹은 여자분도 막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막 그, 어? 보디빌, 그 자랑하러 나와, 나온다 이겁니다. 뭐 그거 자랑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은, 어? 난 이만큼 했다 하면서 이제 대회에 나오, 나오는 거 보시지 않습니까? 그, 그 할머니는 훨씬 더 건강하게 노, 노년 생활을 보냈을 겁니다. 이렇게 육신도, 어, 운동, 훈련, 단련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어, 내가 완성을 시켜야 된다 이겁니다. 영인체만 완성시키는 것이 아니고 육신도 완성을 시켜야 된다 이겁니다. 육신도. 그런 육신을 완성시켜가면서 내 영인체도 성장하는 거죠. 그냥 따먹지 마라 하고 이것만 지키고 있다 그래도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내 육신을 건강하게 해가지고 하면 어떻습니까? 막 힘이 강해지잖아요. 그죠? 예. 그 강한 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내 영인체도 강해진다. 강해진다. 이거 이제 뭐 헬스 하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그 저도 잠깐, 잠깐 해봤습니다만은 고통이 와요. 고통스러워요. 우리 아까 산행을 했잖아요. 등산했지 않습니까? 하면 어떻습니까?
고통이 와요. 고통. 정상까지 올라가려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고통이 와요. 그걸 이겨내야만이 정상까지 갈 수 있어요. 육신도 마찬가지로 튼튼하게 하려면은 어느 정도의 고통을 이겨내야만이 내 몸이 튼튼해져요. 고통을 이겨내는 거예요. 육신만 이겨내, 고통을 이겨냅니까? 아니죠. 영적 정신도 그 고통을 넘어서야만이 가능. 육신은 그렇게 고통을 안 받아들이려고 하죠. 근데 나는 영적인 영인체가 육신을 끌고 그 고통을 넘어서 가는 거죠. 넘어서 가는 겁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육신은 고통을 통해 가지고 튼튼해지고 영인체는 그 고통을 넘어서는 훈련을 계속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럼으로써 이제 내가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 등산하는 사람이 보면은 주로 나쁜 사람이 별로 없다. 물론 그 중에 이제 다른 목적을 가지고 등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산 꼭대기까지 이제 주로 등산하는 사람이 나쁜, 뭐, 그릇된 사고방식을 가져가지고 생각 자체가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은 심성 자체가 나쁘게 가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등산하는 사람. 왜냐하면 고통을 이기면서 다 벗어 던져야 돼. 그걸 이기려고 그러면. 고통밖에 안 남아. 산 꼭대기 가면서 세상 걱정하면서 걸어가는 사람은 없어요. 다 잊어버리고 이 고통을 어떻게 이기고 저까지 올라갈까만 생각한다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리는 것을 저절로 막 버리는 걸 훈련했기 때문에 에, 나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몸 마음을 공히 단련을 해가지고 완성을 시켜야 됩니다. 이 세들 특히. 들어앉아가지고 공부만 하고 있지. 응? 이 시간이 되면은 나중에 어른 돼가 되면 이제 곧 어떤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이제 고통이 오게 됩니다. 일을 무리하게 할 수도 있고 영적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는데 그 고통을 내가 이겨낼 수 있는 힘! 이거를, 이것을 이제 성장 기간에 이제 내가 어, 익혀놔야 돼. 연습해놔야 돼. 준비해놔야 돼. 안 그러면 닥치면은 막 그거 못 이겨가지고 막 엄청나게 괴롭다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못 이기면 좌절한다. 좌절. 근데 그럴 때 어떻습니까? 그런 고통을 이겨내는 연습을 충분히 해놓으면은 살면서 그런 고통이 왔을 때에 이겨낼 수 있다. 이대원이 수련 방법이 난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주짓수 뭐, 뭐, 뭐 이래가지고 뭐, 어, 어, 어 하면서 막 포기 안 했지 않았잖아요. 어, 내가 힘이 부족하면 막 목 졸리죠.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근데 나는 포기 안 해.
음, 몸뚱아리도 성장을 해야 된다. 훈련해가지고 성장시켜야 된다. 그걸 통해가지고 육신도 성장한다. 이거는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기도 하지만은 과거에 우리가 이제 선도 선, 선수련이나 이런 걸 이제 하, 하지 않습니까? 그, 어, 정신 수련을 하기 위해 그런 수련을 하잖아요. 그 정신 수련을 하기 위해서 뭘 하냐면은 육체를 수련한다 이겁니다.
맞아. 육체. 육체?
예를 들어서 정신 수련하기 위해서 뭐 합니까? 냉수욕 하잖아요.
아,
우리 정성 들일 때 참 경배 왜 해요? 정신 수련하기 위해서는 하여튼 몸뚱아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신을 수련할 수밖에 없어요. 정신은 그냥 수련되는 게 아니고 몸뚱아리를, 이게 이제 우리가 몸뚱아리 갖고 있는 게 축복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천사는 안 돼. 천사는 안 돼.
아, 전산 안 돼.
예, 천사는 성장이 안 돼. 근데 우리는 이런 육신을, 그죠? 고통을 계속 이런 연습을 함으로써 그 위에 자꾸 자꾸 올라가는 겁니다. 성장한다 이겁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사랑을 할 것인가 라는 것은, 예? 몸뚱아리는 동물이잖아요. 그럼 몸뚱아리대로 살면 어떻습니까? 동물적인 사랑을 한다는 거죠. 예? 그걸 참고 이기면, 이겨가지고 어떻습니까? 어? 사대 심정이라는 것을 세 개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합당하게 에, 사랑하면 심정권을 내가 만들 수 있잖아요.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지고 내가 아들 자리에 또 올라갈 수 있고, 예. 이런 그 바탕이 되는 것이 뭡니까? 몸뚱아리예요. 몸뚱아리. 그 몸뚱아리를 가지고 살아있을 때 사랑하는 것이 참사랑. 몸뚱아리 수련을 게을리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몸뚱아리 수련을 게을리하지 말자. 그리고 집에서 뭐 항상 줄넘기를 또 하고, 그죠? 예, 우리가 이제 몸뚱아리 건강을 유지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뭐 정, 영적으로만 이것만 하면 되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영적으로 이것만 해가지고는 한계가 있어요. 왜? 몸뚱아리가 안 받쳐줘. 나는 타락한 인간이 완성되지 못하는 이유도 이거라고, 이거, 이, 이 부분도 어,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도인들이 뭐 몸뚱아리 훈련하는 거 봤습니까? 고통만 주지.
예.
더 이제
몸뚱아리 이제 뭐, 뭐 고통만, 고통만 주지 훈련을 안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난 더 높은 경지를 못 올라간다라고 생각합니다. 더 튼튼한 육, 육체였다면은 더 높은 경지까지 갔을 거다. 정신적인 깨달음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뭔가 이루기 위해서는 더 튼튼한 육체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사람의 성장은 영적으로 성장도 있지만은 육체적인 성, 육체적인 성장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오늘 제목. 예, 육체적인 성장. 예, 그걸 통해 가지고 영적으로도 성장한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영적으로는 그냥 성장하는 것이 아니고 육체를 바탕으로 성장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를 반드시 성장시켜야 돼. 그래야 영적으로도 성장한다 이겁니다. 알았나? 그 나이 드신 분이라 할지라도 지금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몸을 움직여야 돼. 몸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튼튼해진다 이겁니다. 아우, 산에 갔다 왔더니 <laughs> 좀 튼튼해진 것 같기도 하고.
예전보다는 체력 좋아졌어요, 보니까. 회복하는 걸 보면.
이상입니다.